예를 들면 원상복구하고 원형 보존하자 그 말인가요?
네, 어, 실현 가능성이 있다고요?
그 현, 실현 가능성이 있어요? 그 있냐고요?
네, 있다고 생각합니다.
어쨌든 뭐 그 관심 갖는 분이 꽤 있는 것 같고 꽤 오랫동안 이게 논쟁거리였던 걸로 아는데 이미 어, 레고랜드를 그 수천억을 들여가지고 지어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, 과연 원상복구하고 원형 보존을 할 수 있을까? 그 현실적으로 가능할까? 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주장은 그래 한다고 하니까 춘천에 계시는 분들은 이 종합적인 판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가능하다? 해야 된다? 진짜? 그, 그러면 어떻게, 어떻게 가능한데? 이거 다 뜯어요? 저, 저 말에 동의하세요? <laughs> 저 말에 찬성하세요? 어쨌든 그래요, 이렇게. 그러니까 이게 다 때가 있는 건데.